네, 자, 두 번째 day에서는요. 이번에는 현재 진행 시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표현을 할 때는요. 역시나 시제니까 동사 앞에다가 시제를 넣어줄 거고요. 현재 진행 시제는 바로 đang이 되겠습니다. 나 먹고 있는 중이야 라고 할 때는 그렇죠. Tôi đang ăn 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동사 앞에다가 đang 붙이면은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나는 공부하고 있는 중이다. 공부하다 라는 동사만 알면 되겠네요. 공부하다가 바로 học. 그러면 나는 공부하는 중이다. 그렇죠. Tôi đang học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Đang học, 공부하는 중이다. 공부하다를 공부하는 중이다. 현재 진행 시제로 바꿔줍니다. 자, 그 다음 나는 생각하는 중이다. 생각하다가 바로 nghĩ 거든요. 나는 생각하는 중이다. Tôi đang nghĩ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는 대화하는 중이다. 자, 그럼 대화하다라는 동사는 nói chuyện 이거든요. 나는 대화하는 중이다. Tôi đang nói chuyện 이라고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 우리는 수영하는 중이다. 수영하다는 bơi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바로 chúng tôi가 đang bơi 라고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그 언니는 신문을 읽는 중이다. 신문을 읽다만 알면 만들 수 있습니다. 신문 읽다는 đọc báo, đọc이 읽다, 그 다음 báo가 신문이에요. 그래서 chị ấy đang đọc báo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진행 시제는 바로 그렇죠. đang을 동사 앞에다가 넣어서 만들어줄 수가 있는데요. 자, 이번에 살펴볼 시제는요. 뭐뭐 해오고 있는 중이다 라는 뜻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뭐뭐 해오고 있는 중이다 라는 건요. 과거에도 했고 그리고 현재도 진행 중인 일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와 그리고 현재 진행 시제가 서로 합쳐집니다. 과거 시제가 뭐였죠, 여러분? 그렇죠. 바로 đã 였잖아요. 그리고 방금 전에 본 현재 진행 시제가 바로 đang입니다. 이 두 개를 và, 이 và는 뭐뭐와, 과, 그리고 라는 뜻인데요. 이걸로 바로 과거 시제 그리고 현재 진행 시제를 이어주는 거죠. 그래서 đã và đang 하면은 해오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과거에도 했고 현재도 진행 중인 일에 대해서 내가 표현할 때 바로 동사 앞에다가 이 시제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먹어오고 있는 중이다. 나는 오메가3를 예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먹어오고 있는 중이야 라고 할 때 그렇죠. Tôi Đã và đang ăn 이라고 하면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이번에 나는 공부해오고 있는 중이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베트남어를 이제 뭐 3년 전부터 시작을 했는데 현재도 공부를 계속하고 있는 중이다. 공부해 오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할 때 그렇죠. Đã và đang을 học 앞에다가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는 생각해 오고 있는 중이다. 어떤 일이 있는데 심사숙고해서 과거에서 생각했고 현재도 계속 생각하고 있다 하면은 그렇죠. Đã và đang을 이 앞에 붙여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나는 대화해 오고 있는 중이다. 마찬가지로 đã và đang nói chuyện 이라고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수영해 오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đã và đang bơi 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문을 읽어오고 있는 중이다. 신문을 읽다가 đọc báo 이 앞에다가 마찬가지로 이 과거 시제, 현재 진행 시제 묶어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